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순희입니다. 올해 65살이에요. 남편은 5년 전에 암으로 세상을 떠났고 혼자 살면서도 나름 자유롭다고 생각했어요. 부평에 있는 32평 아파트에서 지내면서 가끔 친구들과 등산도 하고 근처 대형마트에서 가끔 시간제 일도 했죠. 남편이 남긴 보험금과 연금으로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럭저럭 살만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모든 게 뒤바뀌었어요. 그날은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바람까지 거세게 불었어요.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는데 처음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계속 규칙적으로 똑똑똑 소리가 나더군요. 시계를 보니 밤 11시 반이었습니다. 누가 이런 밤에 왔을까 싶어 인터폰을 눌렀는데 화면에 비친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엄마. 딸 미경이었습니다. 그런데 평소 깔끔하던 미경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머리는 엉성하고 옷은 비에 젖어 있었죠. 화장도 번졌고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미경이 옆에 서 있는 어린 아이였어요. 아이도 비에 젖어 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미경아, 이 시간에 웬일이야. 그리고 이 아이는 누구고? 문을 열자마자 미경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엄마 죄송해요. 갈 곳이 없어서요. 제발 하룻밤만 재워주세요. 그 순간 미경 옆에 있던 아이가 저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서준이에요. 7살이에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딸에게 손자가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된 거였으니까요. 미경은 6년 전 갑자기 집을 나가면서 연락을 끊었었습니다. 결혼한다는 말도 아이를 낳았다는 말도 없이요. 들어와라. 둘 다 얼른 들어와. 집 안으로 들어선 미경과 서준이를 보니 마음이 복잡했어요. 6년 만에 보는 딸이 반가운 마음과 동시에 뭔가 불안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미경은 계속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서준이는 젖은 옷을 입고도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할머니, 엄마가 많이 힘들대요. 우리 여기서 살면 안 돼요?
아이의 맑은 눈을 보니 가슴이 찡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이에게는 죄가 없어 보였거든요. 일단 서준이부터 씻기고 따뜻한 우유를 끓여줬어요. 아이는 배가 많이 고팠는지 제가 만든 라면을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
할머니가 끓인 라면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그날 밤 서준이를 재우고 미경과 마주 앉았습니다. 미경은 그제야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결혼 생활이 완전히 파탄났다는 것, 남편의 심한 폭력에 시달렸다는 것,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빚에 쫓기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엄마, 저 정말 갈 곳이 없어요. 일주일만, 딱 일주일만 있게 해주세요. 미경의 눈에는 진실해 보이는 눈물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왜인지 마음 한구석이 무거웠습니다. 6년 동안 연락 한 번 없던 딸이 갑자기 나타나서 도움을 요청하는 게 어딘가 이상했거든요.
미경과 서준이가 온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서준이는 정말 착한 아이였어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게 인사를 하고 할머니가 만들어주는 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했죠. 특히 제가 끓여주는 미역국을 정말 좋아했어요.
할머니, 저 여기서 계속 살고 싶어요. 엄마도 여기서 웃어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찡했습니다. 혼자 지내던 집에 웃음소리가 가득했어요. 미경도 예전 모습을 조금씩 되찾아가는 것 같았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도 하고 서준이와 함께 놀이터에 나가기도 했습니다. 서준이는 정말 영리한 아이였어요. 제가 관절이 아프다고 하면 어깨를 주물러주고 TV 리모컨이 안 보이면 찾아다 드리고요. 무엇보다 저에게 계속 안겨서 할머니 사랑해요 라고 말하는 게 너무 귀여웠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들이 하나둘씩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미경이 밤늦게 전화통화를 하는 소리가 자주 들렸어요. 목소리도 평소와 달랐죠. 화장실 가는 척하고 복도에서 들어보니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해. 엄마가 완전히 마음을 열기까지는. 그래, 조급하게 하면 안 돼.
누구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궁금했지만 직접 물어보기는 어려웠어요. 그러다 어느 날 미경이 외출한 사이 집에 낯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거기 박미경 씨 계신가요?
지금 외출 중인데요. 누구시죠?
아, 그럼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전화를 끊고 나니 찜찜했어요. 미경이 무슨 일에 연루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어서요. 그날 친구 영숙이가 집에 찾아왔습니다. 영숙이는 동네에서 소문의 밝기로 유명했어요. 미경과 서준이를 보더니 반가워했지만 나중에 둘만 있을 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순이야, 미경이가 온 거 반갑긴 한데 말이야. 너 혹시 미경이가 요즘 뭔 일 하는지 알아?
무슨 소리야. 애 키우느라 힘들어서 잠깐 쉬고 있는 거지.
그게 아니야. 내가 알아봤는데 말이야. 미경이가 요즘 이상한 일에 연루되어 있다는 소문이 있어. 돈 관련된 일 말이야.
영숙이의 말을 들으니 며칠 전부터 느꼈던 불안감이 더 커졌습니다. 그날 밤에도 미경이 또 전화통화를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엄마 명의로만 하면 되잖아. 서준이로 벌써 충분히 감정이입도 시켰고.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설마 미경이가 제 명의를 노리고 온 건 아니겠죠? 그리고 서준이를 이용했다는 말인가요? 하지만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미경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제가 사업을 하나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무슨 사업?
온라인으로 건강식품 파는 거예요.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신용 문제로 사업자 등록을 할 수가 없어서요.
미경의 다음 말을 기다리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혹시나 했던 일이 현실이 되려는 건 아닐까요?
엄마 명의로 잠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서준이도 키워야 하고 저희가 독립하려면 돈이 필요해요. 성공하면 엄마한테도 용돈 많이 드릴게요.
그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딸을 믿고 싶은 마음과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직감 사이에서 고민이 깊어졌어요. 서준이가 옆에서 천진난만하게 블록 놀이를 하는 모습을 보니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미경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아무리 딸이라고 해도 명의를 빌려주는 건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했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 사기당한 경험이 있어서 더욱 조심스러웠거든요. 미경아, 엄마가 나이 들어서 그런 일은 잘 모르겠다. 미안하지만 그건 도와줄 수가 없어. 미경은 실망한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부터 미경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예전처럼 다정하게 말을 걸지도 않고 서준이하고만 놀았죠. 며칠 후 영숙이가 심각한 표정으로 찾아왔어요. 손에는 신문을 들고 있었습니다.
순이야, 큰일 났어. 미경이 일 말이야.
영숙이가 건넨 신문기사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부산 지역 다단계 사기 사건 수사 확대라는 충격적인 제목의 기사였어요. 그 안에 미경의 이름이 피의자 명단에 들어 있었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 미경이 얘기야?
맞아. 내가 기자인 친구한테 확인해봤어. 미경이가 지금 경찰 수사를 피해 도망 다니고 있는 거야. 건강식품 관련 다단계 사기라고 하더라.
손이 덜덜 떨렸어요. 그러고 보니 미경이 말했던 건강식품 온라인 사업이라는 게 바로 이 일이었던 거예요. 그럼 서준이는 어떻게 한다는 거야?
글쎄, 아마 미경이가 서준이를 여기 맡기고 도망갈 계획인 것 같아. 너한테 명의도 빌리려고 했던 것 같고.
그날 밤 미경을 불러서 따졌습니다. 서준이는 이미 잠든 후였어요. 미경아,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기사를 보여주니 미경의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엄마, 그게...
똑바로 말해봐. 미경은 처음엔 부인했어요. 하지만 증거를 들이밀자 결국 고백했습니다.
엄마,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처음엔 정말 모르고 시작한 일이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사기였어요.
그래서 내 명의를 이용하려고 했던 거야?
그게 맞아요. 죄송해요. 하지만 엄마 명의로 통장만 하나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통장만. 미경아, 너 정말 못된 사람이구나. 미경의 고백을 들으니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서준이었습니다. 이 순수한 아이는 정말 아무 죄가 없는데 엄마의 잘못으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거잖아요. 서준이는 어떡하려고 그래?
엄마가 키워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한동안 모습을 감춰야 할 것 같아요.
얼마나?
아직은 모르겠어요.
순간 모든 게 이해됐어요. 미경이 서준이를 데리고 온 이유, 명의를 빌려달라고 한 이유, 모든 게 계산된 일이었던 거죠. 서준이는 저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한 도구였고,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손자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미경아, 너 정말 나빴다. 어떻게 자식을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가 있어?
엄마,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서준이는 진짜 엄마를 좋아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서준이가 제 방으로 와서 울면서 말했거든요.
할머니, 저 때문에 할머니 힘드시죠? 엄마가 나쁜 일 했다고 들었어요.
아이의 순수한 눈을 보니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아이에게는 정말 죄가 없는데 어른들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고생하고 있잖아요. 준이가 제 방으로 와서 울면서 말했어요.
아이의 순수한 눈을 보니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아이에게는 정말 죄가 없는데 말이에요. 다음 날 아침 미경이 짐을 싸고 있었어요. 서둘러서 옷가지와 화장품을 가방에 넣더군요.
엄마, 서준이는 여기 두고 갈게요. 제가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만요.
언제까지야?
한 달, 아니 2달 정도요. 정말 길어도 석 달 안에는 돌아올게요.
미경의 말을 들으니 기가 막혔어요. 자기는 도망가면서 아이는 저에게 떠넘기겠다는 소리잖아요. 미경아, 너 정말 이렇게 갈 거야? 서준이한테는 뭐라고 할 거고?
엄마가 잠깐 일 때문에 멀리 간다고 해주세요. 돌아온다고요.
그때 서준이가 잠에서 깨어나와서는 미경이 짐을 싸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엄마, 어디 가요?
서준아, 엄마가 잠깐 일 때문에 나가야 해. 할머니랑 잘 지내고 있어.
저도 같이 갈래요.
안 돼. 너는 여기서 할머니랑 있어야 해.
서준이가 울기 시작했어요. 엄마한테 매달리면서 같이 가자고 조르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미경이 떠난 후 서준이와 단둘이 남게 됐습니다. 아이는 엄마가 떠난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루 종일 울었어요.
할머니, 엄마는 언제 와요? 엄마가 저 싫어해서 가버린 건 아니죠?
그럴 리가 없지. 엄마는 서준이를 정말 사랑해. 하지만 속으로는 미경에 대한 분노가 끓어올랐어요. 어떻게 7살짜리 아이를 이런 식으로 버리고 떠날 수가 있을까요? 며칠 지나니 서준이도 조금씩 적응하기 시작했어요. 유치원도 근처로 옮겨서 다니게 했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었죠. 아이는
할머니, 나는 여기서 사는 거 좋아요. 할머니가 엄마보다 더 잘해주세요.
그런 말을 들으면 한편으로는 기뻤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미안했어요. 아이가 엄마 없이 지내는 게 당연해져서는 안 될 텐데 말이에요. 일주일 후 미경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서준이 잘 있죠?
미경아, 너 정말 나빴다. 애를 어떻게 이렇게 버릴 수가 있어?
버린 게 아니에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돌아갈게요.
언제?
그게 정확하지는 않지만 곧이요.
전화를 끊고 나니 화가 더 났어요. 미경이는 여전히 거짓말을 하고 있었고 구체적인 계획도 없이 무책임하게 행동하고 있었죠. 그날 밤 서준이가 저에게 편지를 한 통 건네줬어요.
할머니, 이거 엄마가 저한테 쓴 편지예요. 읽어보세요.
편지를 읽어보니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미경이 서준이에게 할머니와 함께 살면서 할머니를 잘 모셔드리라고 써놨더군요. 할머니가 외로우시니까 서준이가 기쁘게 해드리라고요. 마치 계획적으로 아이를 저에게 맡기려는 것처럼 보였어요. 서준아, 할머니랑 계속 살고 싶어?
네, 좋아요. 할머니 집이 더 따뜻해요. 그런데 엄마도 보고 싶어요.
아이의 순수한 대답을 듣고 있으니 눈물이 났어요. 이 아이는 어른들의 복잡한 사정은 모른 채 그저 사랑을 원하고 있을 뿐인데 말이에요. 그날 밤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미경을 용서해야 할까요? 아니면 단호하게 거절해야 할까요? 서준이는 정말 순수한 아이인데 이 아이의 미래를 제가 책임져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이라면 용서하셨을까요? 미경이 떠난 지 한 달이 지났어요. 서준이는 이제 저를 진짜 할머니처럼 따랐고 저도 이 아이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함께 산책을 하고 저녁엔 책을 읽어주고 주말엔 놀이공원도 갔어요. 하지만 서준이는 가끔 엄마 생각에 울곤 했습니다.
할머니, 엄마 정말 돌아올까요? 엄마가 저를 잊어버린 건 아닐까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미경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왔어요.
엄마, 큰일 났어요. 제가 곧 잡힐 것 같아요.
뭐?
경찰이 제 행방을 추적하고 있대요. 서준이를 데리고 외국으로 가야겠어요.
뭐라고?
서준이 준비시켜 주세요. 내일 밤에 가서 데려갈게요. 여권도 이미 만들어 놨어요.
전화를 끊고 나니 온몸이 떨렸어요. 서준이를 데려간다고요? 이 아이를 또 불안한 도망자 생활로 끌고 간다는 뜻이잖아요. 외국에서 불법 체류자로 살며 아이에게 어떤 미래를 줄 수 있다는 걸까요? 그날 밤 서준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서준아, 엄마가 내일 온대.
정말요? 엄마가 와요?
아이의 환한 웃음을 보니 마음이 더 아팠어요. 이 순수한 아이를 또다시 불행으로 끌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서준아, 혹시 할머니랑 계속 살고 싶지 않아?
저는 할머니도 좋고 엄마도 좋아요. 셋이 같이 살면 안 돼요?
아이의 천진난만한 말을 듣고 있으니 더 결심이 굳어졌어요. 미경이를 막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밤 미경이가 왔습니다. 예전보다 더 야윈 앙상한 모습이었어요. 머리도 짧게 자르고 선글라스까지 끼고 있었죠.
서준아, 엄마랑 여행 갈까?
어디로요?
멀리, 아주 멀리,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거야.
미경이 서준이의 짐을 급하게 싸기 시작했어요. 아이의 옷가지와 장난감들을 가방에 넣으면서 말했죠.
서준아, 빨리 준비해. 우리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모습을 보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경아, 안 돼.
엄마.
서준이는 데려갈 수 없어. 아이를 또 고생시킬 순 없다.
엄마, 서준이는 제 아들이에요. 제가 데려갈 권리가 있어요.
그럼 내가 제대로 키워봐. 도망다니면서 키울 거야. 제대로 키울 거야.
엄마는 모르세요. 제가 얼마나 힘든지.
힘들면 자수해. 왜 아이까지 도망다니면서 끌고 다니려고 해. 미경이와 제가 말다툼을 하는 사이 서준이가 울기 시작했어요.
할머니, 엄마, 왜 싸워요? 저 때문이에요.
그 순간 미경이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럼 서준이는 여기 두고 가. 내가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내가 키울게.
하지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그건 내가 정할 일이야. 도망만 다닐 거면 평생 기다려야 할 수도 있고. 그날 밤 미경이는 서준이를 재우고 저와 긴 이야기를 나눴어요.
엄마, 제가 너무 많이 망가졌죠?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면 돼.
서준이는 정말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저보다 엄마를 더 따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새벽 3시쯤 미경이가 결심을 했어요.
엄마, 제가 자수할게요.
정말?
네, 서준이를 위해서라도 도망만 다닐 수는 없어요. 엄마, 서준이 잘 부탁드려요.
그날 새벽 미경은 서준이를 보지도 않고 조용히 떠났습니다. 편지 한 장만 남기고 말이에요.
엄마, 서준이 잘 부탁드려요. 제가 언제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서준이 행복하게 해주세요. 서준이가 저 원망하지 않도록 잘 키워주세요. 죄송해요.
미경이가 떠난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서준이는 이제 완전히 제 아이가 되어버렸어요. 집 근처 초등학교로 전학도 시켰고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죠. 아이는 적응력이 빨라서 새 환경에 금세 익숙해졌어요. 어느 날 서준이가 학교에서 돌아와서 말했어요.
할머니, 오늘 선생님이 가족 사진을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래, 그럼 우리 사진 가져가자.
할머니, 저는 할머니가 진짜 엄마였으면 좋겠어요.
왜?
할머니는 저를 절대 버리지 않을 것 같아서요. 친구들한테도 할머니가 제 엄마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이 아이가 얼마나 상처받았을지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어요. 동시에 이 아이가 저를 이렇게 믿어준다는 게 정말 고마웠습니다. 며칠 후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어요. 미경이 자수했다는 연락이 경찰서에서 왔거든요.
미경 씨 어머님이시죠? 따님이 오늘 자수하셨습니다.
직접 경찰서에 가서 미경을 만났어요. 6개월 만에 본 딸의 모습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본 것보다 더 말랐고 얼굴도 어두워져 있었어요.
엄마, 죄송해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이제라도 정신 차렸으니 다행이야.
서준이는 어떻게 지내요?
잘 지내고 있어. 학교도 잘 다니고 친구들도 사귀었어.
서준이한테 미안해요. 그리고 엄마한테도.
미경과 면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서준이에게 말했어요. 서준아, 엄마가 잠깐 다른 곳에 가 있을 거래. 할머니랑 계속 살자.
엄마가 언제 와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3년 정도?
그럼 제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할머니랑 살 수 있어요?
그럼.
와, 좋아요.
아이의 밝은 반응을 보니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엄마와 떨어져 지내는 게 이렇게 기뻐할 일은 아닌데 서준이에게는 안정된 환경이 더 중요한 것 같았어요. 그게 맞는 선택이었을까요? 지금도 가끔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서준이의 밝은 웃음을 보면 결정에 후회는 없어요. 작년 서준이 9살 생일날 아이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제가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사람은 할머니예요. 할머니가 있어서 저는 정말 행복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혼자 살던 제 삶에 이런 보람과 행복이 찾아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서준이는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 되었습니다. 키도 제법 자라서 제 절반 정도나 되더군요. 성격도 밝아지고 공부도 제법 잘한다네요. 특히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서 미술학원도 보내고 있습니다.
할머니, 저 커서 화가가 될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 그림도 많이 그릴 거예요.
미경은 1년 후에 출소할 예정이에요. 가끔 편지를 보내오는데 많이 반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서준이도 가끔 엄마한테 편지를 써 보냅니다. 그런데 서준이는 여전히 저와 계속 살겠다고 해요.
할머니, 엄마가 돌아와도 저는 할머니랑 살고 싶어요. 할머니 혼자 두고 갈 수 없어요.
이제는 제가 서준이 없는 삶을 상상할 수 없습니다. 아이가 제 삶에 정말 큰 변화를 주었어요. 매일 아침 서준이가 학교 가면서 할머니 다녀올게요 하고 인사하고 저녁에 돌아와서 할머니 오늘 있었던 일 들어보세요 하면서 신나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행복합니다. 딸의 잘못된 선택은 마음이 아프지만 이제는 저에게 큰 선물을 가져다 준 거라고 생각해 보려고 해요. 혼자가 아니라는 것, 누군가를 지키고 있다는 것, 그게 이렇게 큰 행복인 줄 새롭게 깨달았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